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
대전시의회 조원휘 의장은 대전 용산초등학교에서 개최된 용산이초등학교 신축공사 설계 설명회에 참석해 믿을 수 있는 교육환경 조성을 위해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날 설명회에는 교육계 인사와 건축사, 학부모 등 백여 명이 자리를 함께했으며, 내빈 인사 말씀을 시작으로 신축공사의 주요 내용 설명 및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조원휘 의장은 먼저 용산이초등학교가 오랜 기다림 끝에 최첨단, 최신식의 시설로 이천이십칠 년 삼월 개교 예정이라며 대규모 주거지역에 신설될 초등학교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. 이어 대전시의회도 우리의 미래인 아이들이 보다 쾌적하고 안전한 최고의 교육환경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대전시 교육행정을 촘촘하게 살피고 조례 제개정 등 제도 보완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.